처음으로 준비한 디쉬는 바냐카우다 스프이고요. 감자와 생크림, 그 다음에 엔초비가 베이스가 된 차갑게 먹는 스프여서 프렌치 클래식의 비시스와즈 스프와 비슷한 느낌이 나는 디쉬입니다. 네, 우선 재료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이지를 만들 오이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게 절여지고 난 후에 피클을 할 피클물이 필요합니다. 이것은 이제 물과 화이트와인 비네거, 설탕으로 들어가서 이제 끓여서 준비한 거고요. 그 다음에 스프의 베이스가 될 감자, 그 다음에 바냐카우다 스프를 만들 엔초비, 마늘, 그 다음에 생크림, 그 다음에 상큼한 맛을 줄 체리가 필요하고요. 마지막으로 상큼한 fresh한 향을 내줄 딜이 필요합니다. 우선은 시간이 가장 오래 걸리는 감자부터 조리를 할 건데요. 감자 같은 경우에는 물에 삶으셔도 되고, 만약 집에 오븐이 있으시다면 오븐에 넣어서 익히시면 되는데요. 평균적으로 160도 혹은 180도 사이에서 1시간 혹은 50분 정도 그 사이로 익혀서 보시면 되고요. 익었는지로는 보통 집에서는 젓가락으로 찔러서 가운데까지 편안하게 들어가는지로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저희는 오븐에 익혀서 준비할 예정이고요. 그 다음으로 시간이 오래 걸리는 오이지를 먼저 준비할 건데요. 오이 같은 경우에는 집에 채칼이 있으시면은 채칼로 써셔도 되고, 아니면은 두께는 그렇게 크게 상관없지만 최대한 본인이 써실 수 있는 어느 정도의 그 얇은 두께로 써셔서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그 이후에는 저희가 조금 굵은 소금으로 절여서 이제 물기를 빼고 난 후에 꽉 짜서 오이지를 준비를 해줄 건데요. 그렇게 하는 이유는 이제 오이가 수분이 많은 식재료다 보니까 소금에 절여서 물기를 빼고서는 이제 짜주게 되면은 식감도 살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간도 안에 배게 돼서 조금 더 이제 맛있는 오이지 피클을 만들 수 있게 됩니다. 너무 얇게 썰게 되면은 소금에 절이고 난 이후에 너무 이제 흐물흐물하게 되니까 너무 얇은 것보다는 한 이 정도 두께를 유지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대충 한 2mm 정도의 느낌으로 썬 이후에 소금에 이제 넓게 펼치시고서는 굵은 소금을 뿌리고 나면은 대략 1시간이 지나고 나면 이렇게 수분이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수분을 이제 어느 정도 빠지고 나면은 물로 씻어서 소금기를 제거하고, 그 다음에 꽉 짜서 이제 채반 같은 데다가 받쳐 놓으셔서 나머지 수분을 제거하시면 되고요. 오이에 물을 꽉 짜고 난 이후에는 이제 피클 물에 넣어서 피클을 하시면 되는데요. 여기는 이제 물, 화이트와인 vinegar, 설탕이 들어가 있습니다. 보통 서양 피클의 비율은 이제 물 1, 화이트와인 vinegar 1, 설탕 0.5를 기본으로 하는데요. 뭐 단게 너무 싫으시다 라고 하면 0.3만 넣으셔도 되고, 나는 단게 좋다 라고 하면 0.7 비율로 넣으시면 되는데요. 우선 오늘은 이제 기본이 되는 1대1대 0.5로 준비했고요. 그 이후에 한번 해보시고서는 만약에 이제 본인 기호에 맞춰서 설탕의 비율은 맞춰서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집에 화이트와인 vinegar 없으시면요, 사과 식초 혹은 황마식초 이용하셔도 되고요. 쌀 식초를 이용하셔도 무방합니다. 다음으로는 가니쉬에 사용될 딜이란 허브와 체리를 손질할 건데요. 우선은 허브, 채소 같은 경우에는 얼음물에 차갑게 넣어서 한번 살린다라는 표현을 사용하는데, 그렇게 다시 fresh한 식감과 이제 향을 살려주는 작업을 합니다. 보통 얼음물에 넣어서 작업을 하는데요. 너무 얼음이 많이 들어간 차가운 물보다는 냉장고에 원래 있거나 아니면은 정수기에서 나오는 차가운 물에 얼음을 보통 한 3, 4개 정도만 넣고서는 살짝 이렇게 허브가 잠길 수 있게끔 담가서 살리고요. 시간은 10분에서 15분 정도가 제일 좋습니다. 너무 오랫동안 차가운 물에 들어가 있게 되면은 오히려 이제 채소가 숨이 죽게 돼서 살아나지를 않기 때문에 10분에서 15분 정도만 하시면 되고, 그 이후에 집에 탈수기가 있으시면은 탈수기를 이용해서 물을 충분히 제거하고 휴지로 살짝 닦아서 이제 차가운 공간에 넣어 두시면 되고요. 만약에 탈수기가 없으시면은 충분하게 이제 개수대에서 물을 털어낸 이후에 휴지로 닦아서 보관을 하시면 됩니다. 이 다음으로는 체리를 준비할 건데요. 체리 같은 경우에는 가운데 씨가 있기 때문에 씨를 우선은 제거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위에 꼭다리를 제거를 하시고요. 만약에 집에 올리브 씨나 체리 씨 제거기가 있으시면은 당연히 제거기를 사용하셔도 되고요. 만약에 제거기가 없으시면은 이 씨가 있는 가운데를 돌려서 깎아낸 이후에 한번 돌리게 되면은 아보카도처럼 한쪽에 씨가 붙어서 나오게 되고요. 이 씨 같은 나머지 이제 씨가 있는 거 같은 경우는 자그마한 스푼을 이용해서 덜어내주면은 깔끔하게 두 쪽이 분리가 됩니다. 네, 다음에는 오이지 피클을 만들 거고요. 그 후에는 바냐카우다 스프를 만들 예정입니다. 네, 우선 오이를 먼저 씻을 거고요.
살살 흐르는 물에 먼저 오이를 조금 씻어서 소금기를 먼저 제거를 해주면 됩니다. 이게 소금에 절여져 있기 때문에 수분층이 빠져나와 있는 상황이고, 그 다음에 그 비어있는 수분층이 붙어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오이가 원래 생 오이처럼 쉽게 찢어지거나 끊어지지 않기 때문에 씻는 거 너무 살살 안 씻으셔도 되고요. 이렇게 손으로 벅벅 문지르셔도 괜찮습니다. 오이는 본인 손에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로 하셔서 준비하시면 되고요. 그 이후에는 한번 주먹으로 꽉 짜주게 되면은 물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오이에서 나오는 물들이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본인이 줄 수 있는 최대한의 힘을 줘서 짜도 무방합니다. 한 손으로 짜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렇게 두 손이 가능하시면은 두 손으로 짜내도 됩니다. 아까 앞에 소개해드린 피클물 같은 경우는 이제 여러 가지 이용세에 따라서 만들고 사용하는 방식이 조금 다른데요. 이 오이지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미 층이 엄청 얇고 얇게 썰었기 때문에 맛이 금방 배기 때문에 뜨거운 상태로 오이를 넣어서 익히는 것보다는 피클물을 만들어서 완전히 차갑게 식히고 난 이후에 오이를 넣어서 하루 정도 혹은 짧아도 2시간 정도는 이제 피클을 하게 되면은 쉽게 피클이 되고 색이 많이 변색되지 않은 상태로 피클이 되기 때문에 피클물을 미리 만드셔서 식히고서는 냉장고에 넣어서 식히고 그 다음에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물기를 제거한 오이는 통에 옮겨 담아서 조금 이제 쥐어짜다 보니까 뭉쳐있는 게 많은데 조금 이렇게 펼쳐서 통 안에 넣어 주시고요. 완전히 식힌 피클물을 재료가 전부 담길 때까지 부어주시면 됩니다. 이게 보통 처음에 다 피클이 되기 전에는 가벼워서 위로 떠서 이제 위아래가 맛이 다르거나 위에 있던 거와 아래에 있던 게 맛이 다른 경우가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보통 담으시는 통보다 조금 작은 사이즈의 뚜껑을 넣어서 이제 떠오르지 못하게 한다거나, 아니면 랩을 이제 이 통 규격에 맞게끔 잘라서 안에 먼저 넣어서 이제 떠오르지 못하게 막으시고 그 다음에 뚜껑을 닫아서 보관하시면 됩니다. 네, 다음에는 바냐카우다 스프를 만들 건데요. 우선은 저희가 만드는 레시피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면은 엔초비 2마리, 안에 넣어주시고요. 마늘 하나, 앞에랑 이제 꼭지 부분을 제거하시고서는 넣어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생크림 200ml. 불판에서 이제 끓이시면서 준비를 하시면 되고요. 생크림이나 우유 같은 경우에는 83도가 넘어가게 되면은 확 넘치기 때문에 잘 보고 있으셔야 돼요. 그래서 한번 이제 끓어오르기 시작하면은 불을 살짝 낮춰서 한 소끔 끓어내리고 난 이후에 불을 꺼서 10분에서 15분 정도 이제 infuse, 향을 입히는 과정이라고 하는데요. 향을 입히는 과정을 거친 후에 핸드 블렌더로 갈아서 이제 엔초비와 마늘을 이 생크림 안에서 갈리게끔 만들어주고요. 채반에 한번 걸러서 건더기는 건져주고 액체만 사용할 예정입니다. 처음부터 너무 세게 끓여주는 것보다는 적당한 불에서 서서히 온도를 높여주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83도가 넘어가면 생크림이나 우유, 유제품 같은 경우에는 끓어 넘치기 때문에 계속 보시면서 이 기포가 올라오는지를 관찰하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네, 이제 플레이팅을 해볼 건데요. 우선은 감자는 껍질을 벗겨서 스푼으로 눌러서 이제 차갑게 식혀서 보관을 하시면 되는데요. 너무 곱게 누르거나 하시지 않으셔도 되고요. 어느 정도 chunky한 감이 있게 큰 스푼으로 잘 눌러서 이제 어느 정도 으깨진 느낌만 있으면 되는 mashed potato로 만드시면 됩니다. 차갑게 냉장고에 보관해서 완전히 차가워지는 게 사실 제일 중요하고요. 바냐카우다 같은 경우도 한 소끔 끓인 거를 잘 갈아서 채반에 거르셔서 사용하셔도 되고요. 만약에 없으시면은 그냥 사용하셔도 되고요. 사용하시기 전에 냉장고에 보관을 해서 차갑게 이용하는 게 제일 중요한 키포인트입니다. 사용하시기 전에는 한번 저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우선은 아래에는 감자 mash를 깔아줄 건데요. 냉장고에 있다가 나온 이제 탄수화물이다 보니까 조금 떡져 있는 감이 있어요. 그래서 조금씩 이렇게 엉겨붙지 않게 잘 나눠져 있게끔 만들어주는 게 중요하고요. 사실 이게 이제 위에 올라갈 가니쉬들이 조금 평평하게 제 위치에 있을 수 있게끔 기반을 평평하게 만들어주는 작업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 작업이 어떻게 보면은 이 플레이팅에서 가장 중요한 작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이후에 차갑게 식힌 바냐카우다를 감자가 살짝 잠길 정도로만 뿌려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조그마한 스푼으로 하는 이유는 전체적으로 감자를 다 적시면서 이 안에 그릇에 채울 수 있게끔 하기 위한 거니까 큰 스푼으로 하시게 되면은 적절히 감자를 잘 적셔가면서 뿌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아까 만든 오이지를 전체적으로 이 위를 덮어줄 겁니다. 동그란 문양을 만들면서 플레이팅을 하신다고 생각하면 좋고요. 사실 지금 제 손 크기와 접시를 보시면 알겠지만 이 접시가 그렇게 큰 접시가 아니에요. 그래서 만약에 양을 많이 하시게 되면은 그만큼 오이를 조금 더 넓혀서 크게 잡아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그게 아니라 저와 같이 이제 조그만한 접시를 이용해서 만드시게 되면은 대략적으로 12개 정도 오이가 사용됩니다. 전체적으로 우선은 가장 중요한 거는 빈 곳이 잘 보이지 않게끔 오이를 덮어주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그 이후에는 체리를 바깥쪽으로 덮어서 듬성듬성 보이는 흰색이나 빈 부분이 보이지 않게끔 플레이팅을 해줍니다. 플레이팅에 대한 부분은 사실 제가 하는 것과 똑같이 하실 필요는 없고요. 조금 더 좋은, 그 다음에 접시에 맞는 플레이팅이 있다면은 그 플레이팅 기법을 활용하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나는 좀 귀찮다 라고 생각하시면은 감자 위에 그대로 오이 올리고 그 다음에 체리도 적당히 펴서 그냥 올려서 준비하셔도 무방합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 보통 이 디쉬에 체리를 3개 정도 사용을 하는데요. 보통 이렇게 되면은 5개에서 6개 남게 되는데 높낮이가 안 맞은 위치에다가 마저 체리를 채워주는 역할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허브를 올리기 전에 올리브오일을 뿌려줄 건데, 올리브오일의 용도나 이제 종류가 굉장히 다양한 편이에요. 보통 이제 크게는 세 가지로 분류할 수 있는데, 조금 이제 nutty한 감이 강하거나 가벼운, 이거 같은 경우에 보통 이제 파스타 만들 때 많이 사용하는 용도로 사용하고요. 조금 이제 매운 감이 있는 용도 같은 경우는 이제 빵을 찍어 먹을 때, 그 다음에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fruity한 감의 올리브오일 같은 경우는 샐러드의 드레싱용으로 사용하거나 이렇게 마무리 터치용으로 사용하는데, 지금 이 디쉬는 아무래도 묵직한 베이스, 감자, 바냐카우다, 크림 베이스에 이런 묵직한 것들이 많다 보니까 조금 플로럴하고 가벼운 느낌이 있는 올리브오일을 사용해 주시는 게 제일 잘 어울립니다. 충분히 오이와 체리가 젖을 수 있을 만큼 뿌려주시면 되고요. 그 이후에는 딜 허브를 잘 얹어주면은 이 디쉬가 마무리됩니다. 플레이팅을 할 때 가장 어려운 부분은 사실 어떤 양을 얼마만큼 올리느냐를 고민하게 되는데요. 이 디쉬 같은 경우에는 사실 아래 베이스인 바냐카우다 스프를 먹는 거이기는 하지만 오이지가 없고 체리가 없고 딜이 없게 되면은 사실 되게 맛이 없는 스프이기 때문에 스푼으로 떠서 먹고 이 디쉬가 끝날 때까지 이 나머지 가니쉬들이나 부재료들이 충분히 남아있을 정도로 올리는 게 사실 제일 중요하고요. 허브 같은 경우는 이렇게 베이스 자체가 향이 밋밋한 용 같은 경우에는 많이 올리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안에가 조금 너무 희끗희끗 보이지 않게끔 올려서 잘 마무리를 해주시고요. 튄 곳이 없는지 한번 확인을 하고 마무리하면 완성입니다. 이렇게 허브까지 올려서 완성하게 되면은 디쉬는 마무리가 됩니다. 맛있게 드십시오.